이 원단에는 어떤 색의 재봉사를 선택해야 할까? 재봉을 할 때 원단에 맞는 실 컬러를 찾기가 막막할 때가 있는데요. 보통은 원단 컬러보다 한 톤 다운된 컬러의 재봉사를 사용하지만 그래도 색이 잘 맞지 않는 경우 활용할 수 있는 세 가지 기본 법칙을 알려드릴게요. 단색 원단. 밝은 색의 원단에 사용할 재봉사의 경우 원단보다 밝은 색상의 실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. 어두운 원단의 경우에는 원단보다 진한 색의 실로 맞춰주는 게 좋고요. 이때 원단에서 실이 너무 튀어 보이지 않는 게 포인트. 프린트 원단. 꽃이나 나무, 동물 등 프린트 그림이 많은 원단에 사용할 실을 선택할 때에는 원단에 가장 많이 사용된 색상을 선택하는 게 기본이에요. 이때 실을 좀 길게 늘어뜨려 원단 위에 올려놓고 보는 것도 좋은 방법. 스트라이프나 체크 원단. 체크 원단이나 스트라이프 원단의 경우 바탕에 사용된 실 색상이나 무늬에 사용된 색상의 실 모두 괜찮아 원단 위에 두 가지의 실을 모두 길게 늘여놓고 골라주면 됩니다. 이 세 가지 기본 법칙을 사용해도 정말 결정하기 어려울 때에는 원단의 조각 부분에 윗실을 여러 가지 재봉해본 후 결정하면 돼요.